아마 여러분들이 모르셨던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실 것 같고, 아니 근데 사진이 너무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포토북 많이들 보셨나요? 이거는 샘플이 없었죠. 그래서 산 사람들만 보실 수 있었는데 포토북도 이렇게 좀 설명을 조금 이렇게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사진이 일단 너, 너무 고화질로 너무 잘 나왔어요. 여기 뭐 준겸이 형, 성일이 형 잘 나와 있어요. 여기 저도 있죠. 클로즈업 부탁드리겠습니다. 팔자주름 보이세요? 네. 아, 아 너무 너무 가까이 갔어요. 자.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도 어, 또 관람 포인트 같은 거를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 찬이 형이 이렇게 투턱 요거를 조금 주목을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교도소장은 투턱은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왜, 왜냐하면 여기 계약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 자, 대곤이 형 좋아하는 거 보세요. 교도소장이 처음에 저에게 돈을 받았을 때 얼마나 좋아합니까? 예? 이게 정말 하... 이렇게 자세히 본 건 처음인데 진짜 좋아하고 있네. 네, 여튼 여기 또 제가 있고요. 또 형훈이 형, 우리 병근이 형. 어우, 풍우 형 엄청 이거 잘 나왔네. 이 회색깔 검사 회색 옷을 처음에는 잘 소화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너무 검사한테 찰떡인 것 같아요. 병근이 형 혼나고 있죠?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거를 동시에 보여드리느라고 채팅창을 제가 읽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일단 소개를 먼저 좀 할게요. 이렇게 사진이 너무 아, 아 고맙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 장, 이런 어, 거를 보면은 장면이 생각이 나네요. 진짜로. 어우, 우리 싱페이, 형훈이 형, 인지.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핸드폰으로 뭐 보내고 있는지 아시죠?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래서 사진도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포토북도, 포토북은 구입이 아니고 열두 번, 열두 번 보신 분들한테 증정해드리는 거라고 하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진짜 너무 장면 하나하나 다 생각나게 만들어 놓은 포토북인 것 같으니까 구입해 놓으시면 아, 그때 그랬지 이러면서 생각하시기에, 추억하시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그램 북은요, 사진들도 있지만 제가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렇게 뭐 프로듀서의 글, 작가, 연출, 어, 글, 그리고 또 무대 디자인. 사실 이것보다 제가 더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건 우리 연출님이 배우들과 그들의 캐릭터 그리고 컨셉에 숨겨진 이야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길게 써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뭐 연습실에서 느꼈던 그 배우들마다의 어떤 특별한 점이나 뭐 좋았던 점, 뭐, 뭐 성격 이런 것들을 되게 꼼꼼하게 잘 써놓으셔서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어, 좀 더 어, 배우들과 같이 호흡하는 좀 더 친밀해진 느낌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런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번 공연팀이나 이렇게도 이거 제가 한번 의견을 한번 내보고 싶을 정도로 연출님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배우들을 또, 그리고 원래 이렇게 만들고 싶어 했구나, 이런 얘기들을 좀 이렇게 쭉 써놓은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관계도 디자인은 참 진짜 잘 나왔어요. 또 사진도 중간중간 있고요. 포토북이랑 겹치는 사진은 없어요. <clears throat> 있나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배우들 사진마다 사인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병근이 형 사인. 어떻게 이게 임병근이죠? 사인에 어디서 임을 찾고 근 니은이 어디? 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인이 다 되어 있습니다. 주황색 옷이 사진 찍어놓으니까 진짜 예쁘네. 어, 이렇게 제가 다 이렇게 보여드리진 못하겠지만 대충 이렇게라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사인이 다 되어 있어서요. 우리 출연하는 어, 열두 명? 열두 명의 배우들의 사진. 네. 열여섯? 열여섯 명. 열두 명 맞잖아요. <laughs> 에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석영의 저 길고 가는 손가락, 그리고 어! 여기 병근이 형 웃고 있는 거 봐. 어, 이 형 진짜 악랄한 노선이구나. 이런 거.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다 모아놓은 프로그램 북이에요. 그래서 뭐 만약에 본인이 한 열두 번 정도 보셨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증정되는 것이고, 포토북은, 그리고 요거는 구입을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구입하시기에 전혀 돈이 아깝지 않겠다라는 저의 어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정말 어, 마음 놓고, 냄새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정말 마음 놓고 구입을 하셔서 한번 찬찬히 보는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을 저로 좀 돌리고 그 다음에 채팅창을 제가 읽으면서 한번, 자, 잠시만요. 화면 어떻게 돌려? 오케이. 자, 그렇습니다. 채팅창을, 아, 냄새 어떠냐고요? 냄새는 어, 어, 설레이는 새학기 냄새가 나요. 새학기 냄새 아세요? 상상력이 풍부하신 분들은 아마 분명히 아실 거예요. 새학기, 새 책, 국어 냄새가 납니다. 네. <laughs> 네. <clears throat> 아니, 이거는 뭐 어쨌든 어, 개인적인 추천, 추천이니까 너무 이렇게 네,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인센티브요? 인센티브가 어디 있어요? <clears throat> 인센티브 그런 거 없습니다. 정말 좋아서 그냥 제가 먼저 이거는 좀 홍보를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십사 일날 사... 네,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 얼마든지. 어, 네, 팔 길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제가 약간 추천을 이렇게 리뷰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 어, 왜 이렇게 얼굴이 번져, 이건? 리뷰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 좀 재미 있으셨어요? 너무 그냥 좀 너무, 너무 판매하는 것 같았어요? 이거 사이즈가요, 에이포 용지 사이즈예요. 딱 보니까 에이포 용지네요. 어, 운 좋으시네. 그죠? 제, 제 손이 커서 에이포 용지 사이즈인데. 근데 또 너무 크면, 아이, 큰 게 좋긴 하지. 마케팅 과제? 마케팅 과제?
아이고. 진짜 크네, 손이. 왜 이렇게 커? 비 파이브? 그거를 잘 몰라요, 제가. 아닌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는 에이포예요. 에이포가 맞아요. 에이포 용지 없나? 이게 에이포 용지인데, 어! 아, 에이포 용지보다 작네? 작아요, 여러분. 이게 에이포 용지인데요. 에이포 용지보다 보이시려나? 네, 이만큼 작아요. 큰 사이즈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만 나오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진짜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 하네. 안녕하세요. B, 비 파이브? 비 파이브예요. 비 파이브입니다. 뭘 난 에이포 용지가 이만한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아, 지금 제가 컴퍼니 매니저냐고요? 아니, 글쎄, 아니, 오늘 뭐, 제가 뭐, 여기서 티켓도 나눠드리고 하면 좋은데, 오늘 제가 캐스팅이어가지고 저녁 공연이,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안, 그건 안 되지 않을까요? 지하 일 층 로비에 있어요. 지하 일 층 로비에서 그냥 조금 일찍 와서 인스타 라이브도 하고 프로그램북 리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한번 진짜 우리 배우들 퇴근길 인사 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한번 하면 재밌긴 하겠다.
저는 점심 먹었어요. 점심 먹고 저녁은 이제 공연할 때가 다 돼서 조금 아, 부담스러워서 나중에, 나중에 먹어야죠. 프로그램북 사러 공연을 보는 게 뭔가 약간 앞뒤가 바뀐 것 같긴 하지만 여튼 공연도 볼 겸 해서 뭐 겸사겸사 하시면 고맙, 고맙습니다. 아, 맞아. 추석이죠, 이제 여러분들. 추석 여러분 연휴 잘 보내세요. 음식 체하지 않게 잘 드시고, 특히 이제, 어, 할머니는 이제 무조건 많이 주려고 하시니까 할머니 옆자리는 가급적이면은 이제 왜냐면 반찬을 계속 밥 위에다가 놔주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할머니는 이제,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손주 손녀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시는 건데 너무 이제 배가 부르니까 잘들 알아서. 아니, 차가 엄청 밀리더라고요. 서울에서. 저는 추석 때 공연, 공연을 하고, 네, 공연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내서 가족들 보러 가야죠. 음. 네, 추석 때 공연을 하게 됐네요. 기쁩니다. 여러분들을 또 만날 수 있으니. <clears throat> 추석에 출근해요? 어, 정말 필요한 어떤 인, 인력. 진짜 필요한 인력. 오늘 대곤이 형인가? 아, 대곤이 형 왜 안 오고 여기서 나 <laughs> 계속 채팅 써. 형, 빨리 와요. 아, 고기 먹어야죠. 고기 먹어야 돼요. 무조건 고기 먹어야 됩니다. 추석 때. 고기 많이 드세요.
고기 먹어야지. 좋아하는 추석 음식이요? 좋아하는 추석 음식이라는 건 없어요. 그냥 저는 고기를 좋아해요. 고기를 엄청 좋아해요. 아, 소고기, 돼지고기? 어, 물고기 빼고는 다 좋아해요. 물고기 안 좋아해요, 저는. 저 육식동물이에요. 기네비요? 기네비요? 아니, 물고기는 약간 그 바다 내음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비린내를 진짜 잘 못 맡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어요, 약간. 아니, 우리 귀네비요. 귀네비요, 어디야? 기네비어 좋은 소식 들리던데. <laughs> 자, 여러분 너무 이제, 어, 이제는 분장을 받으러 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끊임없이 옆에 이거 하트 눌러주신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내가 누르면 어떻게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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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어, 이거. 그래, 누르면 바로 거기. 오케이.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간만에 이렇게 인사 나눌 수 있어서 너무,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어, 대곤이 형 빨리 지금 와서 지금 일찍 일찍 와가지고 극장에서 분장도 좀 받고 이렇게 좀, 어, 해야지를 자꾸 채팅 쓰고 이렇게, 어, 여튼 빨리 오시고, 그 다음에 미연 누나 너무너무 보고 싶고, 우리 기네비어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 공연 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오신 김에 이렇게 샘플 여기다 제가 둘게요. 제가 오늘 리뷰했던 샘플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둘게요. 이 자리에다가. 그러니까 자, 이거 손바닥 크기도 한번 비교를 <laughs> 한번 해보시고, 네. 제가 리뷰한 거 그대로 둘 테니까 네, 여기를 살짝. 네. 그러니까 오시는 김에, 공연 보러 오시는 김에 한번 쓱 보시고, 네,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열심히 힘내서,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힘내서 오늘 공연 또 하고 추석 공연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추석 너무 잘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음식 체하지 않게, 어, 잘 가려서 잘 드시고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 어, 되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추석 때 추천을 하기에는 아닙니다. 예, 예, 어쨌든 네, 여튼 고맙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렸더니 또 수다쟁이가 돼버렸네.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나중에 또 인스타 라이브를 한번 적당한 때에 한번 더, 어, 킬게요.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안녕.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히 가세요. 종료. 종료 어떻게 눌러? 종료를 어떻게 해? 종료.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또 만나요. 인스타 라이브든 어디든. 종료. 종료 어떻게 해요? 있어봐. 종료? 어? 이건 눌리는데? 아이고. 종료. 종료 어떻게 해? 종료를 어떻게 눌러? 종료가 안 눌리는데? 종료하지 말라는 건가? 종료. 종료가 될 때까지만 하겠습니다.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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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 이 버튼은 왜 안 눌리지? 종료. 그냥 끄면 돼요? 홈 버튼 눌러서 없애면 돼요? 종료. 종료가 왜 안 돼? <laughs> 아, 종료가 왜 안 돼? <laughs> 아, 종료 왜 안 돼? 아, 우상단에 종료를 계속 누르고 있는데 종료 얘가 종료를 안 하잖아. 홈 버튼 눌러서 그냥 없애요?
오른쪽으로. 아, 알겠어요. 고마워요. 일단 이렇게 종료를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